우리 마음과 뜻을 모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온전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기에 저희들이 이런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립니다. 주님, 코로나가 많은 사람들 아프게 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실 줄 믿사오니 저희들 온전히 하나님 그 크신 뜻을 믿고 열심히 예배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장입니다. 25장입니다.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곁에서 포근한 사랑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 크신 사랑 정말 좋아요. 하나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다 이르시고 우리가 순종하면 복을 주시는 하나님 크신 은혜 정말 좋아요. 하나님 크신 은혜 찬양합니다. 아멘. 박재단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지켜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간 살면서 저희들이 모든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 순종하지 못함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든 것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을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들음으로 저희들의 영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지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믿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보살펴 주셔서 하나님 믿음으로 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 우리 목사님 말씀 들고 다니엘 썼습니다. 말씀 들을 때 저희들의 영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들음으로 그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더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은 만나서 기뻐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오랫동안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집에 방문을 해서 정말 얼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더 좋은 소식은 나중에 말을 해주겠지만 이제는 우리 6월달부터는 우리 아름다운 충성교회에서 다 이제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즐겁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만나서 기뻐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목사님이 사진을 몇 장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사진 한번 볼까요? 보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어느 한 연예인이 나왔어요. 이 연예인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혹시 B로 시작하는 가수인데, 예, BTS입니다.
BTS.
예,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고 좋아하는 가수들이죠. BTS입니다. 자, 다음 분은 또 누굴까요? 다음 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다음 분 누굽니까?
대통령.
예, 대통령입니다. 예, 우리나라 대통령, 예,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은요, 우리나라 대표를 이제 나타내는 인물이죠. 나라에 큰일이 있을 때마다 대표로서 나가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여러분은 문제 하나 낼게요. 퀴즈 하나 낼게요. 대통령은 자, 임기가 몇 년일까요?
5년.
맞아요. 5년이에요. 대통령은 5년 동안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대통령을 한 번 하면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laughs> 예, 없어요. 예, 우리나라는요, 대통령을 한 번 하면요, 그 다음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미국 같은 데서는 임기를 또 두 번 할 수는 있어요. 미국에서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몇 번만 밖에 못한다? 한 번밖에 못한다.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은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자, 목사님이 또 한 분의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자, 보여주세요. 자, 저분은 누굴까요?
손흥민.
예, 손흥민 선수예요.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가 왜 대단하냐면, 우리나라 사람에서 뭐 대단한 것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서 맞죠? 이렇게 공을 너무나 잘해서 잘 차서 축구를 잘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인기도 많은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대단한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도 나중에 커서 회사 다니면 월급을 받을 거예요. 그럼 뭐 200만 원, 300만 원, 많으면 뭐 500만 원도 받겠지만, 손흥민은요, 연봉이 지금 억대라고 합니다. 억대. 그것도 몇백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 한번 빵빵 찰 때마다 돈이 얼마씩 번다? 돈 한번 빵빵 공 한번 빵 차는 것 때마다 몇백만 원씩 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지금 대표적으로 공을 잘 차는, 축구 잘하는 우리나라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지금 이제 목사님이 세 명, 세 팀의 상을 보여줬는데, 첫 번째가 BTS, 두 번째가 문재인 대통령, 세 번째가 손흥민 선수입니다. 자, 혹시 여기서 혹시 여러분들 누구 만나고 싶은 사람 있어요? 넘겨주세요. 자, 이 사람들 중에서 혹시 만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손흥민.
손흥민. 아, 예, 손흥민. 예, 원래는 BTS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손흥민도 맞아요. 만나고 싶어요. 맞죠? 여러분들, 우리 지금 뭐라 여기에 BTS가 만약 진짜 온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겠죠. 맞죠? 여기 초등학교부터 해가 중학교까지 난리가 날 겁니다. 만약 대통령이 우리 교회에 온다. 그럼 더 난리가 나겠죠. 맞죠? 한 달 전부터 저기 동사무소라든지 경찰서라든지 파출소라든지 아니면 동네 뭐 이장이라든지 네 청소할 거예요. 하루 내내 청소하고 경찰들이 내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혹시나 뭐 안 좋은 거 뭐 없는지 폭탄 같은 거 있는지 내 확인할 거고. 그러니까 진짜 대통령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 우리나라에 있는 전 기자들이 아마 다 와서 맞죠? 그럴 거예요. 아무 누구를 만나든지 이 세 명은 손흥민도 마찬가지겠죠. 이 세 명 중에 누구를 만나든지 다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요, 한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바로 누군가를 또 만나게 되는 그 장면이 보이게 됩니다. 다음 볼까요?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사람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이분은 바로 고넬료라는 분이세요. 이분은 분인데, 근데 이분은 바로 이 고넬료 분이신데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물론 무서워서 벌벌벌 떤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잘 믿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 고넬료 있을 때, 자, 다음 볼까요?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누가 나타납니다. 누가 나타날까요? 눌러주세요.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욥바에 있는 누구를 데려오라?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때 욥바에는요, 베드로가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다음 볼까요? 자, 기도하고 있었어요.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면서 하늘에서 무언가가 내려옵니다. 자, 여러 가지 동물들이 막 있어요. 여러분들 쇠고기 좋아합니까?
네.
예. <laughs> 돼지고기 좋아합니까?
네.
치킨 좋아합니까?
네.
예. 선진국일수록요, 치킨 소비량이 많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도 치킨 소비량이 엄청나죠. 맞죠? 근데 점점 선진국에 들어가고 있다는 건데, 하늘에서요, 먹을 것이 내려오니까 베드로가 이때 이랬어요. 아, 저것들은 부정한 것들 아닙니까? 즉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성경에 적혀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준 것을 부정하다고 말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면서 이것을 먹으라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말씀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바로 고넬료의 종들이 베드로를 찾아오게 됩니다. 베드로라 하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하니까 다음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고넬료 가족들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자, 베드로하고 드디어 만났어요. 드디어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전했고 여기에 은혜를 받고 감명을 받은 베드로의 가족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다음 보여주세요.
자, 저거 혹시 뭐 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세례를 받고 더욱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말씀을 더욱더 잘 믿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하면서 바로 고백을 하고 이들도 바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 바로 가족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요 믿는 거요, 예수님을 믿는 거는 누구나 특별한 사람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맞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모시면 우리는 누구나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세례 받고 있죠. 다음 볼까요? 자, 눌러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구원은 모두에게 열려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요, 그냥 누구에게만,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너희들이 구원이 있다 말한 것이 아니라 누구만 믿으면, 하나님만 믿으면, 우리 예수님만 믿으면, 성령님만 믿으면 우리는 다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어야 돼요. 때로는 나에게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날 귀찮게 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들도 뭐다? 구원받아야 되고 다 같이 천국에 가야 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끝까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친구가, 여러분들의 친구 중에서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 친구도 꼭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기도 열심히 하는 우리 충성교회 아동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가운데서도 저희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렸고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의 믿음으로써 믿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저희들 천국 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만 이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믿으면 다 천국 갈 수 있기에 아직까지 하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그러한 마음과 생각들을 꼭 주님께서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겠습니다. 복합을 깨뜨려 주님 발 앞에 향기로운 예물 드린 것처럼 나의 정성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사랑하시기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저희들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저희들 구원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아직까지 하나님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전해야 되고, 그것을 들은 친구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면서 같이 천국 갈 수 있는 그 길을 꼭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마음과 뜻을 모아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저희들이 예물을 드릴 때마다 더욱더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또한 아낌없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 앞에 드릴 때마다 더 좋은 것으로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드려지는 예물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서 우리 성전이 아름답게 건축되고, 아직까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성전에 와서 다 같이 예배드리고 어렵고 힘들고 아픈 자들에게 위로가 되는 예물이 될 줄 믿사오니 주님께서 이것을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림으로써 아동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샬롬. 예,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아마 학교에 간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건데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손발 깨끗하게 씻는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아시다시피 꽤 오랫동안 온라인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 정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우리 충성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겁니다. 우리 선생님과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집에 방문해서 알려줄 건데 그때는 꼭 즐겁게 잘 맞이해주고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에서 꼭 예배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 와서 같이 예배 드리기 바랍니다. 다음 특별한 광고는 없고요. 다음 주 만날 때까지 정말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